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일경제독립TV입니다. 자, 여러분, 10월 10일 이후에 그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을 했죠. 그러면서 주식시장도 맥을 못 추고 있고 또 AI 거품론까지 곁들여지면서 지금 나스닥이 폭락하고 있고 테슬라도 400선을 처음으로 하향 이탈했는데요. 자, 도대체 이 시장이 언제쯤 진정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자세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톰리의 중요한 인터뷰 영상 중간 부분에 제 목소리 더빙으로 들려드리고요. 먼저 X의 테슬라 관련 주요 소식을 빠르게 정리하고 원인을 집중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웨이모는 골든 스테이트 내 더 많은 지역에서 완전 자율주행 운전이 허가되었다고 발표를 했는데 2026년 중반에는 샌디에고에서 라이더들을 더 많이 늘릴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지금 테슬라도 그렇고 웨이모도 그렇고 전방위적으로 로보택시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웨이모가 테슬라보다 먼저 이렇게 그 규제 허가를 뚫고 나가는 모습은 테슬라에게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최근 수세에 몰려 있는데 이제 그 기술 경쟁에서 중국과의 그 미중 패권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결국은 빠르게 테슬라의 FSD 자율주행을 전격 허가하는 것이 전략적으로 가장 중요하다는 판단을 제가 개인적인 뇌피셜이긴 하지만 빠르게 내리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조금만 고생을 하면 2026년에는 좋은 소식이 4월 사이버캡 대량 기가캐스팅 공법 양산과 함께 그 전에 좋은 소식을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한국에서도 FSD 14 버전이 지금 자율주행으로 운전하는 모습이 나와서 충격을 주었는데요. 자, 소혈 메리트가 드디어 14.2 버전 이거를 이제 받았죠. 그래서 42분 정도 운전을 하고 소감을 지금 올렸는데 V13 대비해서 그 V14와 대비해서 모든 기능을 갖추고 있고 더 편안하게 안전하게 운전을 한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FSD V14.2의 새로운 업데이트를 이렇게 정리를 해줬는데요. 정지화면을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 점점 더 인간 운전자보다 뛰어난 성능을 보이고 있는 게 테슬라 FSD라고 생각이 됩니다. 벌써 여러 후기들이 지금 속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윤타차이가 이제 그 테슬라 FSD 14.2 버전에 대해서 이거는 작은 업데이트가 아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윤타차이는 테슬라 AI 수석 스태프 엔지니어죠. 자, 소혈 메리트와의 답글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죠.
자, 지금 테슬라가 중국에서 업데이트된 2026년 모델 S와 모델 X를 출시를 했는데요. 이거는 인벤토리를 통해서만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중국에서도 지금 빠른 확장을 2026년 준비를 하고 있는 테슬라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자, 테슬라는 캐나다에서 새로운 모델 Y 퍼포먼스를 출시했는데 시장 가격은 캐나다 달러로 74,990입니다. 인도는 2026년 1분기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자, 테슬라는 멕시코에서 새로운 모델 Y 퍼포먼스를 출시를 했는데 여기 사양과 외부, 내부 조건이 이번에 개선이 많이 된 제품이죠. 자, 이 제품이 테슬라 멕시코, 그러니까 캐나다, 멕시코 지금 속속 이 모델들이 확대가 되고 있는 반가운 소식을 우리가 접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테슬라가 이제 콜롬비아 진출 소식을 제가 어제 알려드렸는데 이번에 그 11월 20일 콜롬비아 공식 진출을 보도하면서 테슬라는 보고타 안디노 몰에서 런칭 이벤트를 개최했는데 모델 3와 모델 Y 주문이 개시가 되었습니다. 자, 2020년 1월부터 인도를 시작하는데요. 이게 이제 50번째 글로벌 시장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 주요 모델 가격을 확인해 보면은 여기는 이제 관세를 제로로 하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이 상당히 있어서 종전의 그 레거시 전기차 업체 그리고 BYD와 대비해서 테슬라가 상당한 경쟁력을 갖출 것으로 평가가 되고 있는데요. 자, 2024년에 자회사 설립 후에 1년 만에 이 EV 시장 가동률이 17.7%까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콜롬비아가 이 친환경적인 전기차 정책을 지금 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테슬라가 많은 약진을 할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그 톰리의 그 주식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가격 폭락을 부른 10월 10일 사태에 대해서 자세하게 제 목소리로 더빙한 영상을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No, I think the crypto market has limping along since October 10th, because on that day was the negative shock.
암호화폐 시장은 10월 10일 이후 계속 비틀거리며 약세 흐름을 이어왔습니다. 톰리입니다. 그날 시장에 큰 충격이 있었기 때문이죠.
I mean, today's stock market looks a lot like the negative back on October 10th.
오늘 주식시장 흐름도 10월 10일의 충격을 다시 반복하는 듯합니다.
But on October 10th, that liquidation was so big, Brian, it really hurt market makers.
하지만 10월 10일 당시 청산 규모가 너무 커서 그때 시장 조정자들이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And our market makers are critical in crypto because they provide liquidity.
암호화폐 시장에서 마켓 메이커들은 유동성을 공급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I mean, they act as the central bank of crypto.
사실상 암호화폐 시장의 중앙은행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는데요.
And if they've got a hole in their balance sheet they need to raise capital for, they need to reflexively reduce their balance sheet, reduce trading, and if the prices fall, they've got to then do more selling.
이들이 재무상태표에 손실이 발생해 자본을 보충해야 하는 상황이 되면 본능적으로 포지션을 줄이고 거래 규모를 축소하게 됩니다. 그러다 가격이 더 떨어지면 추가로 매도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So I think that this that's been taking place for the last few weeks in crypto reflects the market makers' presence.
그래서 지난 몇 주간 암호화폐 시장에서 계속 이어지고 있는 지속적인 하락세는 유동성을 공급하는 마켓 메이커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해서인데요.
And so in 2022, it took 8 weeks for that to really flesh out.
2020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그때 시장이 완전히 정리되기까지 약 8주가 걸렸는데 이번에 겨우 6주 정도 지난 상황입니다.
We're only 6 weeks into it. So I kind of concur. I think crypto, Bitcoin and Ethereum are in some ways a leading indicator for Because of that unwind and now this we can look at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어떤 면에서는 주식시장의 선행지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최근 이어진 포지션 청산과 유동성 약화, 그리고 그로 인한 시장 둔화 흐름 때문입니다.
All right, take us back. So October 6th, I think it was October 6th or 7th, Bitcoin hit 125,000.
앵커 질문입니다. 10월 6일에서 7일 사이에 비트코인 가격이 12만 5천 달러까지 올랐습니다.
Yeah, a couple days later, it was still around 120,000.
며칠 뒤에도 여전히 12만 달러를 유지하고 있었죠.
Now, obviously, Bitcoin's at 86 and change.
그런데 지금은 8만 6천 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So what specifically occurred on or around October 10th that would lead us to where we are now on what, November 20th?
그렇다면 10월 10일 전후로 무슨 일이 있었길래 지금처럼 시장이 이렇게 변하게 된 걸까요? CNBC 앵커 질문입니다. 오늘이 11월 20일이니까요.
There's a lot of what they call automated processes in crypto.
암호화폐 시장에는 이른바 자동화된 거래 프로세스들이 많이 존재하죠.
One of them is called ADL, and that's an automatic liquidation feature that would take place if someone's account or their collateral dropped, essentially like a margin call.
그중 하나가 ADL, 자동 deleveraging입니다. 이건 투자자의 계좌나 담보가치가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면 자동으로 포지션을 청산하는 기능인데요. 쉽게 말하면 마진콜과 비슷한 개념입니다.
On a specific exchange, a stablecoin price varied from other exchanges.
특정 거래소에서 스테이블 코인 가격이 다른 거래소와 다르게 움직였고,
It actually, stablecoins stay at $1, but dropped to 75 cents.
원래 1달러에 고정되어 있어야 할 스테이블 코인이 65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But that only happened within the exchange world, because of liquidity.
다만 이건 해당 거래소 내부의 유동성 부족 때문에 발생한 것이었고 다른 시장 전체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That triggered ADL automatic liquidation across many accounts.
하지만 그로 인해 여러 계좌에서 ADL, 자동 deleveraging이 연쇄적으로 작동했습니다.
It wiped out, as that spread across other exchanges, right?
그 청산이 다른 거래소로 번지면서 연쇄적인 청산이 발생한 거죠.
The liquidations cascade, almost 2 million crypto accounts got wiped out, even though just minutes before they were actually profitable.
단 몇 분 전까지만 해도 수익을 내고 있던 계좌들조차 대거 청산되며 그 영향이 다른 거래소로 번지며 시장이 전체가 흔들린 겁니다.
So who is
That has,
그러니까 이 일의 배후에는 누가 있었죠?
behind this? Like, who's the they in the market makers they got hit?
앵커 질문입니다. 마켓 메이커들이 타격을 입었다고 하셨는데 그들이 정확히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Who's the they?
well, Brian, I am aware of names, but because I'm not someone who wants to name names, I think what you should keep in mind is that this error is actually essentially a bug, a code error, because I think in retrospect, they would have pulled pricing from across exchanges to set the price for that stablecoin rather than internal quote.
탐리입니다. 저는 또 물론 어떤 업체들이 관련됐는지는 알고 있습니다만 굳이 특정 이름을 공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만 기억해야 될 점은 이번 사태의 근본 원인이 버그, 즉 코드 오류라는 겁니다. 그들은 해당 스테이블 코인의 가격을 내부 시세만으로 계산한 것이 아니라 여러 거래소의 시세 데이터를 함께 반영해서 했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 오류로 인해 마켓메이커들과 트레이더들이 사용할 수 있는 자본이 크게 줄었고,
But this has resulted in a lot of market makers and traders having less capital. And as you know, prices drift lower as trading volumes drop.
아시다시피 거래량이 줄어들면 암호화폐 가격도 함께 하락합니다.
They need to then have more capital available, which means they shrink their balance sheet further.
그러면 이들은 추가 자본을 확보해야 하고 결국 보유자산 규모를 더 줄일 수밖에 없죠.
So this end up reflective weakening.
이런 식으로 악순환적인 약화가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Is this some kind of a software bug that's causing part of this?
자, 지금 이 사태도 일종의 소프트웨어 버그가 그 원인이라고 봐야 할까요? 앵커 질문입니다.
I'm trying to follow exactly what you're hinting around now.
지금 말씀하신 게 정확히 어떤 문제를 가리키는 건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어요?
Yeah, I mean, Brian, it is.
맞습니다.
I mean, for instance, 1987, portfolio insurance was a quote glitch, and that triggered the cascade in 1987.
그 표현이 정확해요. 1987년에 Portfolio Insurance라는 프로그램 매도 전략이 당시 주식시장 붕괴, 이른바 블랙먼데이를 촉발한 glitch였죠.
And so the industry learned, and they never offered that again.
그 일을 계기로 금융업계는 교훈을 얻었고 그 이후로는 그런 상품을 다시 내놓지 않았죠.
In 2009, it was the collateral wasn't secure in real estate in these packaged subprime mortgages.
톰리입니다. 2009년 금융위기 때는 부동산 담보가 불안정했던 이른바 서브프라임 모기지 상품들이 문제였죠. 그 후 금융권은 시스템을 다시 설계하며 개선했습니다.
Now, the industry learned and they corrected that.
저는 지금 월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때는 규제 당국이 지나치게 바로 당시의 부작용이었죠.
Wall Street and regulators came in and like overregulated. That was the negative effect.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이번 ADL과 가격 산정 방식의 오류 같은 일을 다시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Crypto, this code ADL and The way they pull prices out of the ICM.
다행히 암호화폐 시장에는 그런 과잉 규제가 없을 거라는 점이 좋은 점인데요.
The good news is we're not going to have overregulation in crypto, but now we have to deal with that regulation.
청산의 여파를 감당해야 합니다. 2022년에도 비슷한 대규모 청산 사태가 있었죠. 그때 시장이 안정되기까지 약 8주가 걸렸는데 결국 탈중앙화 금융의 구조적인 특성이기도 합니다.
2022 was a big regulation, and it took 8 weeks. So that is you're right.
톰리 인터뷰입니다.
It's the nature of DeFi, where there is going to be code and there's going to be an error found, and you said it, leverage is what's dangerous.
시스템이 가장 위험한 건 레버리지입니다. 투자자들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과도한 레버리지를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So investors should not be using excess leverage in crypto.
탐리 인터뷰였습니다. 자, 영상을 들어보시니까 어떤 생각이 듭니까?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했던 사실을 물론 이 요인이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뭐 관세 영향도 있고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톰리가 나름 이 분야에서 굉장히 정통한 그 애널리스트이기 때문에 톰리의 말은 좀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는데요. 자, 현재 톰리는 펀드스트레이트의 공동 창업자면서 비트마인의 이 테크놀로지 부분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 11월 20일 CNBC의 파워런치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의 10월 10일 폭락 원인을 ADL, auto deleveraging 시스템 코드 오류로 지목을 했는데요. 이 ADL 코드 오류로 인해서 200만 계좌가 청산이 발생됐고 시장 메이커의 약화로 인해서 지금까지 가격 하락이 지속되고 있다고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인터뷰 후에 비트코인 가격이 83,000달러까지 하락을 해서 월의 하락률만 22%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항목별로 좀 주요 코멘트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10월 10일 특정 거래소에서 스테이블 코인 가격이 원래 이제 1달러로 매칭이 되었는데 있어야 정상인데 이게 0.65달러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내부 가격만 사용한 코드 오류로 ADL 자동 청산 방아쇠 역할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200만 수익 계좌까지 동시에 청산이 돼버리다 보니까 이 청산이 다른 거래소로 확산이 되면서 연쇄 효과를 불러일으켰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 메이커, 그러니까 유동성 공급자의 균형이 붕괴되었고 어떻게 보면 이제 중앙은행이 하던 역할을 이 시장 메이커들이 이제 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들의 이 시장 메이커, 유동성 공급자의 역할이 상실되면서 드립이 지속이 된 거죠. 그래서 이 메이커의 자본 손실로 8주간 매도 압력이 이제 그 강도가 높아졌는데 이는 2022년에 사건을 재현하고 있다. 그래서 규제 대신 코드 수정으로 회복이 예상이 되는데, 자, 역사적으로 보면 1987년 포트폴리오 보험 glitch처럼 2009년 부동산 담보 문제 때도 역시 이런 문제들이 그 방아쇠 효과를 하면서 시장 폭락을 블랙 먼데이를 가져왔는데, 자, ADL 코드와 가격 끌어오기 방식이 요번을 교훈으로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금융위기의 이제 패턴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crypto는 규제가 덜하고 빠른 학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개발자 코드 조정으로 앞으로 이런 그 재발하는 일이 방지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주식시장 선행 지표를 보면은 앞으로 이제 2주 정도 남았죠. 그러니까 예전 이런 유사 사태가 있을 때 8주가 걸렸는데 지금 6주가 경과되는 시점이라 한 2주 정도 남았는데 이번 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암호화폐 조정이 끝나면은 매수 기회가 다시 올 거고 프로토콜 자체는 정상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ADL 메커니즘이 뭐냐, 그 궁금하신 분을 위해서 이제 좀 확인을 해드리면은, 마진콜 자동화, 그리고 담보가치가 하락할 때 강제 청산하는 하나의 시스템인데, 이번 버그는 스테이블 코인, 그러니까 안테나 USD 바이낸스 가격 왜곡으로 과도 청산이 일어난 건데요. 내부 가격만 끌어와서 이 유동성과 이제 그 격리가 실패하면서 cascade 효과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내부 가격뿐만 아니라 외부 가격도 참고를 해서 이렇게 강제 청산이 안 되게 했어야 되는데 이 자체가 이제 오류가 발생했다는 거죠. 그래서 12만 5천 달러에서 이 비트코인 가격은 불과 한 달 만에 8만 2천 달러로 다시 추락을 했고 이더리움까지 이제 동반하라고 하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이 ADL 코드 오류는 crypto 자동화의 취약성을 이번에 드러낸 거고 이거는 이제 빠르게 수정이 될 거고 향후 시장은 안정화가 될 것이다. 그래서 투자자들은 P2보다는 분할 매수 전략을 톰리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ADL auto deleveraging 메커니즘 시스템은 발동 순서부터 작동 방식까지 지금 정지화면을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 개념은 마진콜 개념과 같다. 그래서 강제 청산이 일어나면 이 강제 청산된 금액을 어쨌든 메꿔야 다시 시장이 안정이 되는데 지금은 예전에는 한 8주 정도 걸렸고 지금은 6주 정도 경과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거를 교훈으로 시스템이 더 개선될 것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죠. 자, 주요 거래소에서 ADL 사용 여부를 보면 세계 최대 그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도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바이비트, OKX, 비트맥스도 이제 최초 도입해서 이걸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정지화면 한번 체크해 주시고, 2025년 10월 이 폭락 때 단계별로 이 1달러가 0.65로 왜곡이 되면서 ADL 내부 코드가 이제 가격만 보고 작동하다 보니까 시스템 파산 위기로 판단을 했고 순식간에 수익 계좌마저도 200만 계좌가 청산이 되면서 강제 청산된 거죠. 이게 지금 6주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 한 2주 정도 남았는데 향후 그러면 이제 2주면은 한 12월 정도 그때면 이제 어느 정도 안정화되면서 다시 재반등하지 않을까 톰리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ADL과 이제 일반 강제 청산 차이점을 한번 확인해 보면, 일반 강제 청산은 손실난 계좌만 청산을 하는데 반해서 ADL은 수익난 계좌도 이번에 대상으로 청산을 시켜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 강제 청산은 속도가 느리고 시장 충격은 중간인 반면에 ADL 청산은 순식간에 대량 실행이 되면서 이 cascade 유발, 그걸 통해서 시장 충격이 극대하게 커졌다는 거죠. 한마디로 무시무시한 메커니즘인데 ADL 자체를 없애는 방향으로 지금 설계를 하고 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 그 테슬라와 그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 가격 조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테슬라 같은 앞으로 세계 1등이 될 주식을 왜 매수해야 되는지를 한번 분석을 해보면, 경제 독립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인플레이션을 해지할 수 있는 소위 그 앞으로 10년을 주도할 그런 기업에 투자해야 되는데, 현재는 엔비디아가 세계 1등 기업으로 그걸 주도하고 있고, 이 엔비디아의 바톤을 이어서 앞으로 세계를 주도해 나갈 기업이 바로 테슬라라는 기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테슬라를 경제독립 씨앗으로 투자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을 놓칠 경우에는 이 아무리 투자 수익을 좀 많이 올려도 다시 인플레이션 반감 효과로 인해서 시간이 지나면 내 자산이 갉아먹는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헤지할 수 있는 유일한 자산인 비트코인을 조금이라도 투자를 해야 되는데, 현재 비트코인이 이렇게 ADL 시스템 코드 오류로 인해서 가격 조절을 받을 때, 그러니까 1억 7천까지 올랐던 가격이 지금 1억 2천, 한 5천만 원이 지금 빠져 있는 상황인데, 이때가 0.01 코인이라도 매수할 수 있는, 저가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일 수 있다는 거죠. 자, 요 점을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플레이션 헤지하기 위해서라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내가 감당 가능한 범위 내에서 빚투가 아니라 내 돈으로, 종잣돈으로 일부는 투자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세계 1등 주식, 예를 들어서 테슬라나 엔비디아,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연평균 수익률과 이제 인플레이션 헤지 효과를 본다면은 비트코인과 그 이더리움은 인플레이션 헤지 효과가 다 탁월하고, 세계 1등 주식 앞으로 테슬라는 중간 정도 인플레이션 헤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성과는 테슬라에서 내고 자산의 가치 보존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통해서 하면 아주 그 환상적인 포트폴리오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주가도 폭락하고 코인도 폭락하고 이러다 보니까 미 연준에서 또 금리 인하를 시사하는 발언이 나왔죠. 이 시장이 패닉에 빠지자 미국의 그 2인자, 미 연준의 2인자가 연말 금리 인하를 시사하면서 시장을 좀 진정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21일 현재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 좀 약간 소폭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 나타났고요.
자, 이 시점에서 이제 간밤에 테슬라를 좀 정리를 해보면 장중에 402달러까지 치열하게 400선을 뚫고 올라가는 강한 힘을 느꼈는데 이게 이제 다시 한번 그 각종 지표의 그 뒤늦게 발표되는 점, 그리고 이제 관세가 지금 불확실 미궁 속으로 좀 빠져들고 있죠. 대법원 판결을 앞두고 있고, 그리고 연준 2인자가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 내비쳤지만 아직까지도 CME 페드워치에 따르면은 금리 인하 확률은 정말 50대 50이다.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게 이제 현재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애프터장에서 393달러로 다시 소폭 반등하고 있는데요. 결국은 테슬라의 이제 성장, 아웃퍼폼은 결국은 사이버캡이 정말 50만 대 양산을 향해서 찍어 나가고 FSD 그 로보택시 자율주행의 인간 운전자 제거 발표가 되면은 테슬라는 한 번 더 500을 뚫고 600까지 직진할 수 있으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요 힘든 시기를 잘 견디시길 바라고요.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고 가격 기록이 1억 7,900만 원이었는데 현재 1억 1,000만 원 정도를 기록하고 있으니까 무려 지금 한 6천만 원 정도 가격 조정을 보이고 있죠. 자, 이럴 때가 이제 내가 바닥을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적어도 분할 매수 전략은 지금 시점에서 적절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자, 우리가 시기를 조금 늘려서 보면은 여러분 2023년 1월 그때 테슬라 주가가 얼마였겠습니까? 그리고 2025년 지금의 테슬라 주가를 생각해 본다면 당시 테슬라 주가 2년 전에는 200달러대였죠. 아무리 테슬라가 안 올라간다 해도 이미 지금은 400달러 선, 그때 비해서 2배 정도 더 오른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가 그 중요한 거는 경제 독립을 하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준비, 그 경제 독립 씨앗 파종, 그 파종은 쌀 때 사는 게 씨앗을 더 장만할 수 있기 때문에 테슬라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1억 7천만 원 하던 걸 지금 1억 2천만 원대 살 수 있으니까 만약에 0.1 코인이라도 과거에 뭐 이거를 1억 1,700만 원에 구입을 했다면 이제는 이게 1,200만 원대까지 한 500만 원 정도 낮게 거래되니까 이런 기회를 잘 우리가 분할 매수 DCA 전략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테슬라와 비트코인은 정해진 미래입니다. 힘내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